안전 툴플레이어입니다. 형님들 반갑습니다. 제가 예전에 불이웃을 도와주는 불용품 공구 경매를 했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진짜 참여해 주셨어요. 그때 한 530명 정도 들어오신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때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좋은 의견을 내준 것 중에 하나가 구독자분들 중에 안 사용하는 공구라든지 수공구, 피스 봉다리, 실리콘 등등등 그걸 받아서 다시 경매를 해라, 그러면 정말 뜻깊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셨고, 메일로도 다시 한번 경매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고요. 경매를 하다 보니까 좀 문제점이 좀 많았습니다. 이 부분부터 말씀을 드리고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경매 방식이었어요. 그전에는 아무나 다 참여가 가능하다고 했지만 정말 좋은 취지로 진행하는 경매조차도 장난치시는 분들이 꽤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매는 미리 접수를 받고 진행을 할지 아니면 실시간으로 접수를 받으면서 진행을 할지가 참 궁금해요. 그래서 이 부분도 다양한 의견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당연히 신분증을 받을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경매를 시작하다 보니까 분명히 1,000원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라고 고지는 했지만 5,000원, 10,000원, 50,000원 이렇게 높게 부르시는 분들이 꽤 많았어요. 그래서 불만도 많았고 매끄러운 진행도 안 됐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또 한번 이런 경우가 있을 때 어떻게 조치를 했으면 좋을지 다양한 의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혹시나 다양한 물건들을 보내주셨는데 경매로 인해서 안 팔리는 제품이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거를 구독자분들한테 되돌려 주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경매 진행 시 제일 고가의 돈을 지불하신 분들한테 한해서 그 제품도 같이 보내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 제 의견이긴 한데 그거에 대해서도 의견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경매가 마감이 되면 금액이 발생을 하잖아요. 구독자분께서 이런 의견을 주셨어요. 불우이웃도 좋고 아니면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제품을 구입을 해서 리뷰하는 게 어떠겠냐. 당연히 투표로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불우이웃 분들께 보낼지 아니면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제품을 리뷰할지 다양한 의견 남겨주세요. 거기서 제일 많이 원하시는 쪽으로 선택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 좋은 컨텐츠니까 한번 진행해 봐라 이런 말씀이 있으셨는데 몇 분이나 참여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그렇지만 우리 큰손 형님들 페스툴 힐티 안 쓰는 거 보내주실 분도 분명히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니퍼 펜치 오래된 거, 정말 <laughs> 오래된 거 보내주실 분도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혹시 알아요? 진짜 거짓말처럼 힐티, 한마, 새거 이런 거 올지? <laughs> 이 컨텐츠는 여러분들이랑 저랑 같이 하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호응이 좋으면 좋을수록 당연히 제품도 많이 지원이 올 거라 생각이 들고요. 경매를 하게 되면 많은 분들이 분명히 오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경매 방식, 경매 단가 어떻게 운영했으면 좋겠다, 다양한 의견 주시면 매끈하게 경매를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은 조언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다음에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